음바 핫소스. 어제 은길이랑 제가 파묘를 보고 왔거든요. 그리고 근데 완전 재밌더라고. 묘를 그렇게 한다는 거에 대해서 나는 굉장히 큰 영감을 받았어. 형주 방에 무덤 만들겠습니다. <laughs> 웁시도시 let's go. 빠바빠바바바바바 로바비베. 우리가 진짜로 해줘야 되는 부분이거든.
<laughs> 민식이 형님이다. <laughs> 망설여?
아 이건
<laughs> 맛 보셔야지. <laughs> 어때요? <laughs>
아! 먼지 존나 많이 먹는 이거.
민식이 형 그거 소품팀이 만들어준 초코가루였대.
아 초코가루 사놨는데. 아, 나 정신이야.
<laughs> 파묘 아저씨.
이 아저씨 이제 버스도 못 먹게 생겼다. 응. 여기 진짜 계시네. 오늘 김고은 역할 누가 해주지?
제일 우리 집에 섹시한 애가.
흑이 나오면 말이야. 유튜브에서 굉장히 잘 되는 거 걸랑요?
넌 악마를 보았다 형님을 더 잘 따라할 것 같은데? <laughs>
근데 하기 전에 돼지피가 없잖아.
돼지피는 없고 원두피.
아 고맙다. 소금이 없어가지고 앞에서 급한 대로 소금빵을 사왔거든?
와, 흙 많다.
난 빨리 옮겨야 돼.
오케이.
이거 옮겨야 되지. 하나 둘 셋. 너 진짜 제대로 들었어?
나 힘 다 줬어. 아 진짜 풀파워로 해. 남자야 남자.
또 하나 둘 셋. 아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흙이 무겁네.
아 흙이 존나 무겁네.
그 안에 있던 그 귀신들이 <laughs> 화가 난 게 아니네. 하나 둘 셋.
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
나 파묘를 안 봤어.
상관없어. 너는 그냥 내가 하란 대로 하면 되겠지. 너 파묘 안 봤지?
어.
얼굴에 이렇게 문신이 쫙 있어.
쭉 써야 돼.
응.
얼굴 다 쓴다고요?
어.
아, 씨.
아 지워져.
지워야 지겠지. 지 얼굴 아니라고.
<laughs> 뭐라고 썼을지 맞춰봐.
고추 아까 그린 것 같고 똥꼬.
<laughs> 네가 적어요.
나 이 정도 되지 않아?
김고은이요.
아저씨!
<laughs>
사랑해요.
안 써져.
일단 헤어라인이 있어야.
얘 영화 안 봤대.
이거 파평 아닌데.
얘 그냥 롤링페이퍼 아니야, 씨발?
<laughs>
어? 줘?
미간에 쓰는 건 통일이냐?
야, 블루투스다. 나도 여기 썼어. 아씨, 오!
준비했지? 뭐냐면은 형주 여기 오기 전에 방에 묘지 만들 거야.
으악.
지금 자기가 묘지 뽀로로랑 같이 자.
쥐는 뚱이 갖고 자면서.
닥쳐.
이미 비비탄 묘지인데?
<laughs> 그러네. 터가 진짜 안 좋긴 하다 여기.
저기다 놔줘.
하나나 끼니 지나
너
판 한번 벌어보자.
왜? 이분이랑 이렇게 해서 좀 크게 만들려고.
같이 볼 사람이 없었어.
저거 내 건데 저
내 거야.
진짜 흑몽이잖아.
흙을 들라.
얼쑤.
얼싸.
<laughs> 오늘 좋다 건우.
아니 이쪽으로 흙으라고.
<laughs>
이쪽에 지우지 말고.
얼싸!
뭐라고?
얼싸!
얼싸 좋다고?
네.
귀신이 허클베리 피처.
저 애들을 봐.
<laughs> 다시 해봐.
저 애들을 봐.
간다.
첫 삽도. 뭐야?
어허.
이니치.
뿌리다. 뿌리 붙어, 뿌리 붙어. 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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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. 하나, 둘, 셋. 우와! 아이, 아이, 아이.
밑에를 들어, 밑에를.
아!
와!
잠깐만, 사고 친 것 같은데 진짜?
이거 어떻게 뺄라 그러냐 선응아?
내가 빼는 거 아니야? 우리 형주가 빼는 거야.
혜성이는 그 악마를 봤다 그 명장면 따라하고 있는 것 같은데?
아!
왜?
야, 이 개똥 왜 퍼왔냐고.
왜?
진짜로 씨발 개똥.
어, 개똥이다!
와!
건강이다 이거.
<laughs>
예능신이 따라준다.
완전 무덤이다.
자, 돼지 한 마리 잡았어.
구슬 해야 되네.
돼지를 벽에 묶어놔야 돼, 혜성아.
난 졸라 노출이야 맨날.
돼지를 잡아.
아씨!
아! 똥 또야지.
아, 하지마.
신령님, 돼지 한 마리 올려보냅니다. 구슬 시작하여라.
얼쑤 좋다.
굿한판 하자! 아니, 아, 그렇지. 긁어버려! 그렇지. <laughs> 오! 얼싸! 파묘요!
이게 무슨 파묘야?
팬티도 내려봐. 선물 있어, 선물.
여기다 그것도 넣었대. 보수예요, 진보예요?
<laughs>
오늘 형도 기분 좋다.
지가 봤을 때 조회수 잘 나올 것 같아. 그래서 빨리 정윤정 분자가 어디야? 결혼할 때.
장윤정 흑침대 할 때도 흑침대 흑침대.
아씨.
저
아, 오드시 내가 먹을래. 아,
<laughs> 침대. <laughs>
야, 오케이 끝. 같이 치우기.
치우자고! 같이 치우자고!
아, 잠깐만. 알았어, 내가 삽 가지고 올게.
진짜?
응.
<laughs> 뭐야, 건우야?
나 사카시고 올게.
<laughs>